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리플에 대해서 승소 이후 그리고 가격에 대한 소식까지 나오면서 앞으로 리플의 주가가 얼만큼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더 중요한 것은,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국내에서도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달 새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모든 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견고하게 지켜주면서 이전 한 달 전에 비해서 계속 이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팩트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오늘은 리플에 대한 총 세 가지의 좋은 소식과 그리고 이 미국과 유럽에서 현지에서 나오는 소식들 그리고 공시 내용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모두 전부 다 보여드리는 시간, 그리고 앞으로 리플의 주가가 어떻게 상승을 할지에 대해서도 자세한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 목소리가 많이 변했죠. 어, 목감기에 걸려서 지금 심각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특히나 요즘에 환절기라서 이 목감기나 코감기 어, 많이들 주의하시면서 항상 아프면 병원 다니시고, 그리고 참았다가는 진짜 병이 됩니다. 어, 저 또한 병원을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계속 버티다 보니까 이 증세가 이렇게 심해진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이라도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자, 오늘 그러면 본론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 리플 국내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한 달 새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자, 그 전에 에스이씨발 충격에도 불구하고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 상반기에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여부, 소송 결과에 대한 발표가 진행되고요. 그게 이달 유월 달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재판 소송 과정에 대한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렸겠지만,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에 대한 공시 사이트예요. 이 공시 사이트 제가 전부 다 알려드렸잖아요. 뭐냐면 리플에 대한 소송 결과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상단으로 올라가시면은 상단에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자, 여기에다가 리플 혹은 재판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리플 띄고 에스이씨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다섯 번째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판결에 대한 거 나오죠. 그리고 전망이 나오는데 여기에 정확한 유월 달에 날짜가 나옵니다. 따라서 지금 미국에서는 소송 판결에 대한 결과 발표 일정이 정해졌기 때문에 오늘 제 유튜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기존에 리플에 대해서 언제 도대체 판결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지라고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해당 공식 사이트 들어가셔서 이렇게 에스이씨 소송 판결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 누르시면은 에스이씨와 리플에 대한 소송의 공시 내용들이 줄줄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클립, 즉 고정이 되어져 있는 공시가 있어요. 자, 이 공시가 바로 뭐냐면은 재판에 대한 일정이 나오고요. 재판 일정에 따라서 몇 시에 발표되는지 시간까지 자세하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공시들은 줄줄이 앞으로 리플이 어떻게 될지 혹은 재판이 끝난 이후에 리플의 가격 상승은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나오는 해당 공시 사이트니까요. 여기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개인이나 뭐 여러분들이 하는 뉴스 혹은 기자들이 절대로 공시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따라서 여기는 해당 기관 투자나 혹은 해당 기업에서 혹은 기업의 씨이오나 해당 코인 기업과 관련된 임원진들, 이사들이 직접 공시를 바로바로 올려주는 해당 실시간 공시 사이트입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항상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 유튜브 영상을 새벽에 보셨거나 뭐 다음날 아침에 보셨거나 다다음날 보셨어도 숫자 일 번이라는 게 바로 제 유튜브를 보셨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라고 그냥 문자를 제 개인 연락처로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바로바로 문자 답장으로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 발송해 드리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국내에서는 각종의 호재에 힘입어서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 자, 뭐냐면 가상자산 거래소의 지분 인수, 우리 이거 다 알고 있죠. 이 호재에 힘입어서 지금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 중에 리플이 가격 가장 많이 오르고 있다라고 하고, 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재판 악재발에서도 여러 호재에 힘입어서 지금 가격 방어를 혹은 가격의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팩트는 여러분들 재판에 대한 일정이잖아요. 요 밑에를 보시면은 어, 재판에 대한 일정은 안 나오지만 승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에스이씨와 리플 재단 간의 소송이 조만간 끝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게 뭐예요? 상반기를 가리키는 힌트를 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올해 상반기에 끝날 이 재판에서 지금 예상의 지배적인 상황이다. 이것은 또 뭐를 가리켜요? 리플과 에스이씨 중에 리플의 승소를 정확하게 찝어내는, 밝혀내는 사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또한 여기서 보시면은 리플 코인의 증권성 여부인데 증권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 즉 리플은 증권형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그리고 거기에서 리플 측이 승소를 한다면 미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 씨에프티씨가 대부분의 가상자산을 다룰 것으로 규제가 지금 이미 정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제부터는 에스이씨의 권한이 아니라 이 씨에프티씨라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서 코인 시장을, 그리고 규제 강도가 상대적으로 낮게끔 관리를 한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우리 리플을 포함해서 모든 암호화폐 시장과 알트코인 시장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다 알고 계시는 것들인데, 자, 그렇다면은 그 다음이죠. 우리 리플의 홀더 여러분들께서 승소 뒤에 가격 주가가 얼만큼 상승을 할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는데, 보통 이런 국내에서 나오는 소식들은 삼 점 팔칠 달러로 알고 계실 겁니다. 혹은 최근에 일 달러에서 이 달러까지 뭐 상승할 수 있다, 이러한 공시 내용 보셨죠? 자, 그런데 이러한 소식은요, 국내에서 나온 소식이고, 지금 미국과 유럽을 비롯해서 각지 해외에서는 리플의 기업의 valuation과 기업의 가치를 엄청 높게 지금보다 곱하기 열 배 이상, 즉 비트코인만큼의 상당한 가치가 있다라고 다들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결제 코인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결제 시스템이 가져다주는 코인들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소라는 게 있는 이상 결제 시스템은 절대로 없어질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리면 바이낸스나 뭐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 대 코인으로 송금을 할 때 보통 리플 엑스알피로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에 호환 입출금을 많이 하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해외 공시에서는 어떻게 나왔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대단한 소식이 나오면서 엑스알피의 가치를 정확하게 보는, 그리고 이게 무려 십 달러입니다. 자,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한국어 번역 버튼 있죠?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도 보시면 리플이 소송 승소 후에 엑스알피 가격이 십 달러 예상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하나의 개인의 주장이 아니라 모든 의견들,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오는 디튼이라는 사람은 미국에서 유명한 최고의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들은 여러분들 알겠지만 사법기관에 있기 때문에 함부로 승소에 대한 얘기까지는 할 수 있지만 엑스알피나 뭐 코인의 가격까지 예측하면서 발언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들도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분은 뭐예요? 당당하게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밑을 조금만 내려가서 보신다면은, 자, 엑스알피가 에스이씨에 대한 이 소송 이후에 사상 최고가인 십 달러를 기록하여 투자자들 사이에서 포모 현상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서도 이 포모가 뭔지 말씀을 드렸죠. 자, 뭐냐면은 지금의 그냥 한국 가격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리플이 지금 칠백 원대에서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는 현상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리플의 가격이 갑자기 소송에서 결과가 나오고 소송에서 승소라는 판결이 나오고 판결까지도 의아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자, 리플의 씨이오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든 갈링하우스가 앞날에 리플에 대한 플랜을 공개를 하면서 호재에 대한 일정을 하나 두 개씩 선전포고를 하고, 여기에 따라서 엑스알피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여기서 이 상승은 엑스알피의 고래가 매수를 했다라고 여러분들조차도 이렇게 알고 계셨을 때는 광기라는 게 발생이 돼요. 즉 포모라는 게 발생이 됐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봤을 때는 이미 만 삼천 원의 가격이 형성이 돼 있을 때입니다. 지금의 리플의 주가가 그냥 칠백 원대라고 하겠습니다. 뭐 육백 얼마인데 그냥 칠백 원대라고 했을 때 이천 원이 됐건 삼천 원이 됐건 올라타지 않다가 보통 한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주가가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상승했을 때부터 광기라는 게 펼쳐지기 시작을 합니다. 어, 지금 내가 이거 안 사면 안 되나? 그냥 모든 개인 투자자들은 묻지마 매수해서 이천십팔 년도 영앤리치가 탄생했을 때처럼 들고만 있어도 주가가 올라가고 수익이 발생되는데, 아 아니다 참자, 이런 식으로 계속 참다가 열 배 이상 가격 대비 칠천 원 이상이 넘어가면은 광기가 생깁니다. 만 삼천 원은 우리가 더욱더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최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가격인데, 한국이 아니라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투자자들 사이의 포모는 미국과 중국 그리고 홍콩 그리고 유럽까지 대한민국의 투자자가 아니라 전 세계의 투자자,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 번에 광기를 펼쳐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올 때를 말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물론 여기에서 엑스알피가 SEC 소송 이후에 최고가인 십 달러까지 진짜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십 달러가 만 삼천 원이라고 했을 때 거기에 십분의 일, 그냥 천삼백 원만 돼도, 즉 지금의 주가 대비 몇 배예요? 두 배 이상, 즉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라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밑에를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이런 말을 합니다. 엑스알피의 가치가 일 달러 이상으로 오르면 기꺼이 엑스알피를 구매하려는 투자자들의 행동을 숙고했습니다 라고 해서 일 달러까지는 지켜본다 이겁니다. 일 달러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바로 천삼백 원이죠. 지금의 가격 대비 두 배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수익률 쪽으로 일단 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백 퍼센트가 상승을 해도 사람들은 살까 말까 고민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백 퍼센트 이상이 넘어갔을 때는 묻지마 매수, 시장가 매수, 즉 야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지. 주가가 이렇게 폭등을 할 때, 그래서 제가 말했던 게 전기차 시장 날라갔을 때, 이차 전지 날라갔었을 때 뭐예요? 안 사고 안 사고 안 사다가 다 돈 버니까 고점에서 마지막에 개인 투자자들 엄청 많이 샀잖아요. 그러다가 엄청 많이 다들 수익을 봤습니다. 왜? 주가가 거의 열 배 이상, 천 퍼센트 이상 대부분 상승을 했기 때문이죠. 자, 따라서 십 달러, 그러니까 최고가를 형성하지는 않아도 지금의 가격 대비 엑스알피 지금 가격 대비 세 자릿수 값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이 달러에서 십 달러 범위에 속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 보고서를 통한 발표를 진행한 거라서 사법기관에서 나오는 문서를 토대로, 그리고 이 문서에서는 또 리플이 미국 규제기관에 대한 소송에서 승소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일 달러 이상으로 구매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가격이 천삼백 원이 돼도 아끼지 않고 아쉽지 않게 그냥 시장가 매수로 바로 이거는 저평가다, 바겐셀이다 라는 식으로 해서 일 달러 이상 구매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적인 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바로 프로그램을 써서 지난 십 년 동안의 암호화폐 시장, crypto 코인 시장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나온 결과거든요. 그리고 그때도 만약에 일 달러 이상으로 구매하지 않은 투자자들은 결국에 일부 매수를 하지 않았던 투자자, 즉 그 그룹들은 누락에 대한 두려움과 엑스알피 버스에 뛰어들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게 뭐냐면 일 달러일 때 안 샀는데 계속 주가가 올라가니까 여기 달러 이상 올라갈 때 천삼백 원이 아니라 즉 이천육백 원이 됐을 때는 묻지마 매수세가 엄청 강하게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여기에서 본질이 뭐예요? 리플의 승소를 예견하고 최종 소송 이후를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뭐를 하셔야겠어요? 맞습니다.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에스이씨 그리고 리플 소송에 대한 이 법원, 법원에 대한 일정만 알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자, 이 해당 공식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자, 그냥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맞아요. 리플이라고만 검색을 해도 이렇게 실시간 공시나 씨이오들 공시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뭐 물론 재판에 대한 소송 전망도 나오고 있지만 디테일하게는 에스이씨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아까 제가 말했던 사법문서에 대한 거 혹은 판결 일정에 대한 거, 그리고 우리 리플 말고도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이더리움을 투자하고 있다. 그럼 이렇게 이더리움, 뭐 이더리움 클래식에 투자하고 있다. 뭐 이더리움 클래식 혹은 뭐 스택스에 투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혹은 투자할 코인들에 대한 그냥 코인명을 검색하시고 여기 돋보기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이 모든 공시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자, 오늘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게 헌트라는 코인이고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 뒤 헌트 다음 밀크, 이오스, 모스코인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자, 반대로 만약에 가장 많이 하락하고 있는 코인이 비트토렌트와 메탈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구 퍼센트, 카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걱정되시겠죠. 그리고 당연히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이유를 궁금해하시고 또한 누군가는 공포감에 위기감에 걱정을 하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당 공식 사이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코인명을 검색을 하셔라. 자, 그리고 이렇게 여기 상단에 의견이라는 거 보이시죠? 여기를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뭐 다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를 수 있지만 의견이라는 곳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혹은 옆에 소식, 이 소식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소식, 알트코인에 대한 모든 코인들의 소식들이 전부 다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업비트라든가 빗썸이라든가 혹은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에서 급등하고 있는 코인들 혹은 하락하고 있는 코인들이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코인들이 왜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급등 사유가 전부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괜히 급등 따라 사지 마시고 이유라도 우리가 알고 매수 매도를 하자고요. 여기는 전부 다 나오고 해당 어, 기관 측이나 해당 기업에서 직접 공시를 올려주면서 제가 항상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는 공시 내용들이 전부 다 나오면서 지금도 이렇게 그냥 보이시는 공시들 클릭 버튼 그냥 이렇게 구 분 전, 뭐 사십삼 분 전, 두 시간 전, 일곱 시간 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냥 이 공시들 클릭 버튼 누르시면 바로바로 공시를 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뭐 카더라 소식이나 찌라시 같은 허위 사실들이 절대적으로 나올 수도 없고, 저 또한 그런 걸 여러분들한테 발설을 했을 때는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저 또한 그런 행위는 절대 하지 않고요. 이 해당 공식 사이트를 비롯해서 자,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처럼 해외발 미국이든 유럽이든 실시간으로 나온 공식 사이트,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엑스알피에 대한 공시들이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도 있어요. 여기 돋보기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돋보기 모양 클릭 버튼 누르시면 지금 서치라고 해서 나오잖아요. 화면이 지금 잘려서 그런데 여기다가 그냥 뭐 엑스알피나 혹은 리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엑스알피로 검색을 했을 때는 지금 이렇게 밑에 줄줄이 뜨죠. 엑스알피에 대한 공시들, 리플에 대한 공시들, 반대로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들 있죠. 여러분들이 뭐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검색하시고요. 여기 이렇게 서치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 자, 그게 심지어 여러분들 빗썸에서 뭐 잡주라고 표현하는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져 있지 않은 그런 코인들까지 전부 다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꼭 검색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실시간으로 어떠한 공시들이 나오는지 꼭 체크를 해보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영어로 나올 겁니다. 그냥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혹시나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나 애플폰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시거나 영어를 모르셔도 모바일은 자동적으로 한국어 번역이 나온다. 그리고 다만 피씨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셔야지 나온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나 이 해당 공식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 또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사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요, 제가 문자 답장을 한 분 한 분 이 해당 다양한 해당 공시 사이트, 그것도 안전하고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되어져 있는 공시 내용들이 나오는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영상이 끝나자마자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따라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 혹시라도 제 영상을 뒤늦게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상단을 보시면은 공식 사이트 및 교육영상 안내드립니다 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버튼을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해당 공식 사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아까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식 사이트까지 총 다섯 곳을 전부 다 제가 링크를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제 영상 혹시나 뒤늦게 보시거나 새벽에 보시거나 다음날 아침에 보신 분들 또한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해당 공식 사이트에 도움도 많이 받으시고, 남들처럼 뒤늦은 정보로 인해서 투자했다가 손실 보는 일, 그런 불상사 겪지 마시고요. 이분들처럼 뒤늦게라도 들어오셔도 발빠른 정보와 대비로, 제가 항상 말하지만 대응은 위험할 때 내가 손실을 보면서 하는 게 대응이고요. 대비는 미리 계획을 세우고 계획에 맞게끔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항상 말씀을 드렸죠. 확실한 정보와 이렇게 항상 사실로 기반이 된, 그리고 우리가 언제 주가가 상승할지 호재가 언제 나올지에 대한 일정, 날짜만 알고 있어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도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자, 단체 톡방은 천오백 명이 되면 더 이상 인원을 받지 못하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단체 톡방도 지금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무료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항상 정보에 대해서 나눔을 해드리는 그러한 곳이니까요. 제가 영상이 끝나자마자 단체 톡방에다가 엑스알피 재판에 대한 새로운 소식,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못하는 소식이지만 단체 톡방에서는 제가 자세하고 디테일한 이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 놓은 일 분 요약 자료들을 바로 지금 영상이 끝나자마자 올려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일정 보시자마자 체크해 놓으셔라. 리플의 일정이 몇 월 몇 일, 몇 일, 몇 일, 언제 언제 있는지 지금 영상이 끝나자마자 들어오셔서 꼭 체크를 하시고요. 남들보다 미리 앞서 나가야 됩니다. 남들보다 미리 정보를 빨리 알아야 수익을 볼 수 있다. 아무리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보는 사람은 수익을 본다는 점, 그렇다면 보다 정보가 중요하다. 자, 그래서 혹시나 이 단체 톡방에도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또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가 걸려져 있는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 함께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문자 답장으로 초대 링크 같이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이분들처럼 자동적으로 입장이 가능하시다. 자, 그래서 들어오셔서 제가 지금 영상이 끝나자마자 피피티 자료들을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앞으로 몇 월 몇 일 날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일정이 얼만큼 있는지, 그리고 차후에 대한 제가 시나리오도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간편 요약을 해서 피피티 자료를 올려드릴 테니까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어, 목소리가 지금 다소 너무 많이 안 좋아서 혹시 듣기 싫거나 어, 조금 거북하셨다면은 어, 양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